이제 이거 하나 했죠? 하셨으니까 이제 아령을 하려면 야, 끄트리 실을 스틱에 걸치고 오른손 긴 실을 끄트리 실을 밑으로 가게, 끄트리 실에 밑으로 가게 하고 중지와 약지가 탁 이렇게 잡, 잡아요. 밑으로 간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고 얘를 한 바퀴 돌려주세요. 스틱을 잡는 것도 요령이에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바늘을 꽂아 넣어주세요. 그리고 스틱을 내 몸쪽으로 살짝 돌리니까 딱 일 센티미터 되죠? 그러면 십일자가 나와요. 그러면 자, 두 번째 실을 두 번째 실에 바늘을 꽂으시고 첫 번째 실에 갖다 대서 크로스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꼬투리 실을 젖히니까 위로 젖히니까 꼬투리 실이 나온 요 구멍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스틱을 내 몸쪽으로 살짝 돌리니까 이렇게 지금 이제 한 바퀴 다 도른 거니까 왔던 길을 다시 가는 거예요. 두 줄이 되게 이제. 그 다음에 검지, 엄지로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그러면 딱 하나 두 개 되게 길이 딱 보여요. 위에다 포개면 나중에 두 줄인지 한 줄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두 줄이 되게 딱 이렇게 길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스틱을 또 내 몸쪽으로 돌려서 이제 이렇게 가고 있죠. 바늘은 항상 이렇게 이렇게. 자, 밑으로 꽂았어요, 바늘. 그러면 이제 다음은 바늘이 위로 꽂아야 되겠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이, 결이. 그러면 결 따라서. 그 다음에 손톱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길이 인도돼서 하나, 둘, 두 줄이 되게 딱 돼요. 그러면 또 스틱을 내 몸쪽으로 살짝 돌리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자, 스틱을 또 살짝 내 몸쪽으로 돌리니까 이렇게 딱 되어 있죠. 결 맞춰주세요. 그래야지 한 줄인지 두 줄인지 딱 얘를 또 젖히면 젖혀서 길을 자, 손톱으로 또 이렇게 만져줘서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보이죠? 또 스틱을 또 내 몸쪽 살짝 돌리니까 여긴 두 줄이 됐고 여기는 한 줄이 지금 보이시죠? 그럼 두 줄이 되게 해야 되니까 두 줄은 자, 이렇게 자, 두 줄 됐죠? 그 다음에 스틱을 내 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전체가 두 줄이 되게. 자, 스틱을 또 몸쪽으로 돌려서 꼬투리 실 나온 대로 아직 다 두 줄이 아니에요. 어, 꼬투리가 들어갔다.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제 두 줄, 아, 여기 두 줄 됐죠? 여기 두 줄, 그러면 다 돌리셨네요. 꼬투리가 나온 데 나와서 다 두 줄이면 빼서, 이거 두 줄만 하고 잘라서 대롱대롱 몇 번 들고 다니면 다 풀려요. 린넨실이 또 뻣뻣하니까. 그러니까 세 바퀴를 돌려주셔야 진짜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세 줄이 보이죠? 하나, 둘, 셋. 또 스틱. 얘가 왔던 자리 그대로 이제 찾아가 주세요. 세 줄이 되게. 자, 보이시죠? 하나, 둘, 셋. 그럼 내가 세 바퀴 돌렸는지 두 바퀴 돌렸는지 아니까, 그래서 결도 맞춰주시고 또 이쁘고, 이렇게 결 맞춰서 하나, 둘. 그러면 여기다가 또 바늘 꽂으시고 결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또 스틱 돌려서 하나, 둘. 그럼 이쪽에 배꼽이 있는데, 자, 또 돌려서 이렇게 포개지니까 한 줄인지 두 줄인지 모르죠. 이렇게 해야지 꼭 두 줄인지 알겠죠. 그래서 결을 맞춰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쁘고. 자, 이렇게 또 돌리세요. 얘 이름은 뚜루꾸. 뚜루꾸 노도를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이제 이렇게 투, 루, 코입니다. 자, 이제 꼬투리가 나왔으니까 얘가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그러면 배꼽으로 나와요. 마지막을 항상 배꼽. 자, 다 세 줄이에요. 세 개 딱 보이죠? 딱 봐도 이제 세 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이게. 그래서 끝을 커팅 해주시고, 그래서 아령이 됐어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만져주세요. 동글동글하게. 이게 만져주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하는 것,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아령. 그리고 일 센티미터. 내가 다닥다닥 붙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 센티미터 좋으시고, 어, 나는 좀 대롱대롱 하고 있는 그런 느낌 주고 싶어 그러면 얘 길이로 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선생님들의 입맛에 맞게 하세요. 이렇게 얘가 좀 길어요. 이 센티미터 넘어버려. 그러면 대롱대롱한 느낌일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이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도 해보시고, 붙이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얘를 음, 도안 드렸죠? 얘를 정식 도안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열여덟. 그 다음에 그러면 스물두 개죠? 스물두 개인데 얘는 낱개로 하나, 얘 낱개로 하나. 그러면 스물세 개를 아령을 만드셔요. 아령 스물세 개 아니면 스물두 개 하시고 얘를 자를 거예요. 분량 같은 거 있으면 여기를 그냥 잘라서 낱개 가지고 가, 계세요. 그러면 스물두 개 만들어 주세요.